찍어주세요.
아, 알았어.
아, 본야드가 굉장히 핫한데?
고고.
본야드 고.
혼자서 아무도 안 오는 것 같아요.
아무도 안 와요?
네. 둘러보니까 헬기가 가까이 옵니다.
그럼 거점부터 먹어야지. 거점 먹어야지. 아, 지랄, 지랄, 지랄.
아, 어디야?
지랄. 제가 갈게요, 제가.
저 낙하산 타고 날아가면 돼요.
저 주먹으로 뛰어가면 돼요. 온 김에 이쪽 파밍이나 해야 되겠다.
다음 정찰.
그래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먹었죠? 무장 뽑을 수 있어요? 안 선생님, 헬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한 개 더 해도 되겠는데? 안 되나?
와.
아유, 뭐 한 개, 여섯 개 다 할 건데.
그래요?
<laughs> 여섯 개 다 할 건데요. 아, 무조건, 이연 치킨 먹어야죠. 여기 아무도 안 왔는데.
여기 가운데 내려놓을게요.
네. 안 선생님, 이거 총 드릴게요. 내 좋은 총 줬다, 내가 진짜.
어우, 감사합니다.
야, 저 아무나 안 주는 총인데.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누가 먹었어? 왜 이렇게 멀어? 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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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기. 헬기. 멀다, 멀다.
자, 운전할게요.
어차피 저기 저기 상점으로 가야 돼요, 어차피.
뛰 내리세요.
Go, go, 우리 둘이 go.
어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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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커치형 가셨다.
뛰 내리세요.
내렸죠?
형, 형, 무장 뽑아주세요.
예? 어?
나 부활 사야지. 부활 사고,
뭘 샀고.
무인정찰기 사고, 무인정찰기 뿌렸어요. 확산탄 사고.
아, 저기 산에 가 있으면 되겠네. 서해 하나 3,000원만. 왜 많이 줘? 돈 필요하신 분? 없어요?
저도 주세요. 저 주세요.
killstreak 다 사요.
주세요.
아,
우리 앞으로 지금부터 20분 동안 짱 박힐 거예요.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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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옵니다. 가스 옵니다. 가스 오지요. 가스 와요. 가스 왔어요.
탔어요. 운전하세요. 제발 무사히 날아가야 될 텐데.
또 가다가 재수없게 또 누가 런처만 쏴봐라 아주 그냥. 아주 고춧가루 아주 그냥 죽여버릴 거야 아주. <laughs> 높은 건물 피해서 가야지. 떨어졌다!
아유, 잘못 눌렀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런처 쏘지 말라니까 낙하산 개인생이 왔다.
가세요.
<laughs> 낙하산 개인생이 왔다. 무장 가자! <laughs> 무장 가자!
왜?
무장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하체님 데리러 가요, 그냥.
헬기 타고 쭉 들어가세요. 저 버스, 아니, 버스 타고 갈게요. 버스란다. <laughs> 자,
차 타고 나면 우리 가 있죠?
예.
그러면 빨리, 빨리
가 있죠, 가 있죠, 가 있죠, 가 있죠.
위에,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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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떠요, 떠요, 떠요.
저 잡을 수 있는데. 잠깐 잡고 가죠.
예?
우후후후.
그냥 가요.
그냥 가요.
그냥 가.
아, 그래요? 이 양반들 갑자기 그렇게 소심해졌어.
지금 이까지 유리하게 만들어놨는데 최대한 이용해야죠.
정찰할 이유가 없잖아, 그러면. <laughs> 현상금 먹어야지.
그러니까.
형, 정찰을 왜 했냐면, 돈을 벌려고 한 거예요. <laughs> 막 이래.
그럼 재보급을 했어야지.
자, 내리세요. 내리세요. 보라색 핑까지 오세요.
아, 여기 마음이 아픈 그곳 아니야, 여기.
여기 숨겨지나? 숨어지나?
숨어는 지는데,
사이처럼 아예 뒤에가 있을까? 이게 낫겠죠? 그냥.
네, 네, 여기 풀숲이 나요. 이 집은 못 가나? 이 집에서 버티던가. 근데 여기가 너무 위험해서, 너무 개알지예요, 여기.
그건 집에 있어도 위험하더라고요.
네, 너무 개알지. 지금 무조건 확산탄. 거기 나무, 풀숲에 들어가면 안 보여.
안에 들어가면 있으면 안 보여. 어.
근데 나도 안 보여. 너도 안 보이고, 나도 안 보이고, 다 안 보여. 담배 한 대 피고 와. 아직 멀었어. 이거 여기서 한 10분, 15분 버텨야 돼.
아,
이거나 한번 하고 올까? 그래갖고 우리 그 방독면을 하나씩 다 살까? 야, 저번에 내가 그래서 죽었어, 여기서. 야, 여기는 유경험자야. 여길 몇 번을 왔는데. <laughs> 나중에 요거 마시멜로하고 요거 잿더미 핑 찍은 거 활용 잘해야 된다. 이거 지금 안 선생님 쪽, 그쪽으로 잡힐 수도 있어. 아니면 자동차 있는 쪽으로 잡힐 수 있어, 마지막 원이. 나 확산탄.
무인정찰기 샀는데
아,
잘못 샀나?
다 유령 끼는데, 아, <laughs> 다 유령 낄 텐데.
<laughs> 하,
괜찮아요. 개 중에 하나는 아닌 애들도 있어요.
이거 자동차 여기 풀숲 지나갈 수 있는 거 알지? 어떤 또라이 새끼 자동차 풀숲으로만 달리면 우리 전멸이다. 안 보여. 발소리를 되게 잘 들어야 돼.
어? 왜 죽어?
맞았다고?
어떻게 해야 되지?
부활, 잡을 쓰고, 마시멜로 여기 뒤에서 잡을 해야지 뭐.
부활 쓰고,
그리고 우리 쪽으로 오면 안 되지. 자, 또 어디 숨어 있는 거야? 풀숲에 들어가 있는 거 맞지? 아, 쏜다, 씨발. 와, 이거 크로스 켜져 있어요?
네, 열화상, 열화상.
아닌데?
아, 열화상.
아, 냉혈하면 안 걸리지 않나요?
아.
냉혈하면 안 걸리는데 정현은 냉혈이 아닌가 보네.
나 냉혈 아니에요. 폭탄 전문가예요.
음, 음,
아, 망했죠? 아, 이 새끼 톡톡 쏘고 있어.
쟤네들은 어차피 뒤에 오는 애들한테 죽었다.
형, 저 꼭 필요해요? 형, 나 필요해요?
아니요, 필요 없어요.
그쵸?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이 석쇠를 떠납니다.
이거
안녕히 계세요!
써주, 써줄게요.
아?
어,
아무것도 없네. 이야,
여기서 엄청 많이 죽을 것 같아, 애들. 통곡의 강. 잘 만들어놨다, 매.
그니까.
얼마나 짜증날까, 이런 데서 지금 뛰어오는 애들.
제정신이야?
저쪽 애들 있네.
오, 같은 건물이야.
오예.
오예.
에헤.
바로 살아가야지.
에헤.
몰라, 죽든 말든 모르겠다.
에헤.
에헤헤.
방독면 사러 가야지.
나도 샀지.
저는 탄박스 한 개 살게요.
넌 필요 있을까요?
아, 필요 없을 거예요, 탄박스. 아, 오케이.
어디 깔았지?
정밀 공습 샀어요.
어디 깐지를 모르겠다.
이 새끼들 여기서 쌌구만. 저 찾지 마세요. <laughs>
아이, 탄박스 거기서 깔았어?
깠어? 아이, 수류탄 때문에 먹으려고 그랬지. 아, 달리기 너무 느린데? 먹지 마. 내 총 먹지 마. 야!
참나.
아, 탄박스 터졌어요.
왜?
먹으러 지금 가고 있는데. 시간 지나 터졌어.
시간 제한 있나 보네.
네, 탄박스 시간 지나.
사람은 부지런해야 돼요.
형. 이야, 나만큼 부지런한 사람 어디 있었다고.
매매매매매매매매매매매. 몰라 몰라.
이 와중에 가서 돋보기 먹고 왔어요.
몰라 몰라. 아, 왠지 여기서 딱 올 것 같고.
슬슬 긴장 빨아야겠다. 이 열화상이 수풀은 못 뚫나?
숲을 못 뚫어요. 못 뚫어요.
없네.
아니, 못 뚫어. 숲풀까지 다 흰색으로 나와.
못 뚫어, 못 뚫어. 수풀은 흰색으로 나오네.
내가 해봤어. 내가 해봤어.
이거.
연령상이랑 열화상 다 해봤는데, 수풀은 다 흰색으로 나와. 그거일 수도 있어.
<laughs> 뭐, 머리가 커서 <laughs> 숲을 뚫었나봐.
아니, 조준을 했는데, 네 아이디가 떠가지고 쐈을 수도 있어.
음. 아,
나도 맞았거든. 내가 그래, 나 도망간 거잖아.
아,
음. 되게 멀잖아. 멀었잖아, 걔네.
멀어서.
걔네 위치가 여기였는데.
음,
어, 아니지. 쟤네도 탄이 없다든지, 아니, 탄이 없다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상황이 있었겠지. 아니야, 네 명 다 있어. 아까 전에 내가 봤어. 여기 봤어.
음.
잘못 숨은 거 아니야? 나한테는 스나 소리는 아니었어. 스나 소리가 아니고 돌격소총 소리 있지. 그리고 내가 안 죽었거든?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 이거 PC냐고. 나 핵인 줄 알았어, 맨 처음에.
이야,
야, 뭐라긴, 우리 정찰을 몇 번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형, 나 보라색 콩 쪽 보고 있어요.
아, 차 온다. 여보세요?
네.
예.
아, 말씀 계시구나.
집중하고 있어요. 집중하고 있어요.
오케이.
저 이쪽 보고 있어요.
오케이.
죽어도 나 혼자 죽을 테니까 나오지 마세요. 우리 거리 머니까.
서해 쪽으로 온다, 이제. 여기도 있고.
네.
여기서 이제 서해 그, 파란핑 쪽에서 두 놈.
8팀.
총부터 쏘지 말고 killstreak 먼저 쓰고 총 쏘면 나을 거야.
네.
방독면도 사셨어요? 안 샀죠?
샀죠. 샀죠.
오, 역시. 이게 개띠들이 준비성이 철저해. 야, 냄새 겁내 잘 맡아서 여기까지 왔잖아. 무슨 소리야. 지금 여기에다가 영역 표시 다 해놨구만.
다 지리고 다녔구만.
예.
냄새 맡고 오겠네.
지금 난리 났어. 제 쪽에서 쓰나?
맞, 핑이요? 오, 죽인다.
아, 나이스.
좆됐다. 좆됐다리? 영역 표시 해놓은 거 지금 카톡 사진 보내놨다. 이쪽 와요?
거기야? 그랬어.
확산탄 맞았네. <laughs> 자기 확산탄 맞았는데, 저거? 괜찮아요?
아니, 안 괜찮아요, 형.
어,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오케이.
어디를 보고 있어야 되는 거야?
하나 잡았고.
하나 또 있어요. 저 언덕 뒤에.
서 이쪽 봐요. 서 이쪽 봐요. 가만히 있어요. 저 두 마리밖에 안 남았어요. 4대 1대 1이에요. <laughs> 이거 치킨 못 먹으면 우리 진짜 뭐 좀 지어야 된다.
킬스트릭 있으면 다 싸요.
핑을 찍어줘봐. 어디로 쏠까요?
나이스. 하나 남았다. 나가자, 나가자. 씨, 몰라. <laughs> 어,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Nice!
<laughs>
끝이야?
Nice!
어딨니 너?
Nice! 나무 뒤!
가자! 죽이러 가자! 치킨이다!
정밀 공습.
Nice!
나이스!
Nice!
<laughs>
<laughs> 아,
개꿀. 아, 진짜 마지막 자기장 진짜 운빨 지겼다.
지렸다. 형 봤죠? <laughs>
아, 박수. 역시 개띠, 개띠 인정.
응?
예.
<laughs>
아, 진짜 내 거 영상 보면 깜짝 놀랄 거야. 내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아, 스웩!
스웩!
아, 스웩이.
스웩이!
야, 안 선생님 이 정도면 총 안 쏜 건데? 수고하셨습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건 영상 뭐 저장할 의미도 없네, 이거.
아니, 형, 이것도 전략이에요. 영상을 올려서 이런 방법도 있다. <laughs> 알려줘야죠.